자, 일단은 매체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매체에서 여러분이 착각하시는 게 뭐 그냥 읽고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분명히 매체도 이제 방법이 있어요. 어, 방법론이 없는 게 아니고 개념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나온 개수는 많잖아요. 예비, 시행, 유월, 구월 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매체 파트가 지금 현재 정답률이 그렇게 낮지 않아요. 어, 언어, 문법 파트는 굉장히 좀 정답률이 낮은 것도 속속들이 눈에 띄는데 매체는 거의 구십 퍼센트대가 넘는 이제 정답률을 보이고 있어서 어, 딴 것보다도 효율적으로 담아줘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시간을 오래오래 끌 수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매체는 이런 인식, 태도가 필요해요. 선지로 바로 가지 마세요. 읽지도 않고 선지로 바로 가는 건 거의 뭐 위험한 행동입니다. 어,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어, 너무 지나치게 꼼꼼하게 읽는 것도 좀 지양은 해야겠죠. 왜냐면 시간이 모자라니까. 독서 푸시가 모자랄 수 있죠. 이번엔 독서가 쉬워서 그랬지. 그럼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읽어야 하나. 일단은 리딩을 할 때는 이제 어, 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결국에는 음? 청소년의 사회 참여다. 그럼 그 사회 참여의 방향은 무엇이냐? 청소년 차, 사회 참여가 좀 어땠다고 라고 생각하면 어, 청소년 사회 참여가 좀 현저하게 낮아. 청, 청소년 주도하는 활동 기회가 부족하기 때문에 참여가 잘 안 되고 있어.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문제 해결이라는 방향이 이제 설정이 되어 있죠. 청소년들의 사회 참여, 문제, 문제의 원인 해결, 뭐 이런 것들이 설정되어 있을 수가 있고, 그 뼈대 정도, 일 번과 이 번을 뼈대 정도 잡고요. 이거는 크로스 체크야. 이건 크로스 체크. 지문과 선지를 어차피 확인해야 돼. 그러니까 가볍게 읽으라고. 그러니까 요거는 잡아주면서 읽고요. 이건 가볍게 읽어. 가볍게 읽고 선지와 크로스 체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읽어나간다. 그리고 매체에도 당연히 어, 기본적인 어떤 개념들이 좀 존재를 하는데, 일단은 매체, 자료, 정보 이런 식으로 좀 나눠볼 수는 있어요. 이 매체는 뭐 예를 들어 매스미디어와 뉴미디어가 있습니다. 이게 티비 같은 경우, 그죠? 어, 티비 같은 경우가 이제 어, 매스미디어에 해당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일방향성이 좀 더 많아요, 그죠? 어, 불특정 다수에게 대량의 정보를 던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티비는 이제 쌍방향성이 조금 떨어지죠.
그나마 뭔가 인터뷰를 통해서, 시청자 인터뷰를 통해서 이 시청자의 니즈를 좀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와 인터뷰는 말 그대로 그 뉴스를 구성하기 위한 인터뷰지, 그죠? 어. 뭐 이런 것들이라 아무래도 일방향성이 조금 떨어지고요. 그러면 쌍방향적인 어떤 요소들을 많이들 가미하려고 노력을 하기도 하겠죠. 최신의 어떤 티비의 경향성은, 그죠? 뭐 댓글을 그냥 보여준다거나 티비에서, 그죠? 음. 그 반응을 이제 문자로 받아서 댓글로 쏴준다거나 뭐 등등등 뭐 이런 거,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종이 기사가 있는데 종이 신문, 종이 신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수정이 불가능하죠, 그죠? 예, 수정을 하려고 하면 다음날 새로운 신문을 이제 내야 되니까. 그 대신에 이제 종이 신문은 위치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표제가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한 면에 한 면에 아주 대가리를 장식해야 굉장히 이제 센세이셔널 그런 어떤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사가 어디 위치에 있어야 되냐라는 배열의 문제가 이제 존재를 합니다. 그죠? 음. 그리고 라디오 같은 경우도, 라디오 같은 경우는 근데 쌍방향성이 좀 강하죠. 청취자의 사연을 듣거나 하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평가에서 아주 적절하게 활용을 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뉴미디어가 있는데, 뉴미디어는 이제 온라인, 그죠? 온라인 신문이 있어요. 온라인 신문은 여러분 여러 언론사를 한꺼번에 이제 볼 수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 그 네이버라든지 구글 같은 데 들어가서 어, 그런 어떤 다양한 어떤 신문사들의 나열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 최신 순으로 볼 수도 있고, 뭐 정확도 순으로 볼 수도 있는 어떤 그런 포인트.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온라인 신문의 어떤 장점입니다. 여러 개의 언론사를 보면서 어, 이 언론사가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 기본적으로 매체는 객관적이지 않아요. 주관적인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시험에 나올 수가 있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별개로 이제 공익성과 사익성을 가지고 이제 매체의 특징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티비를 통해서 뉴스를 하면요. 그 내용물은 공익성에 강하죠. 어. 근데 이제 광고다 그러면 이건 사익성에 강하죠. 이런 공익과 사익, 이런 어떤 차이. 그래서 육 평 때도 이제 공익성을 강조한 것이 사실은 이제 아, 선풍기는 좋은데 안전하게 케이씨 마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라. 그런 게 나왔었잖아. 어. 반면에 이제 사익성은 이제 뭐 디자인이 좋은 선풍기 하면서 막 이렇게 광고했던 기억이 나죠. 그런 것들입니다. 어, 그래서 종이신문과 온라인 신문의 어떤 차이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시험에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스엔에스, 그죠? 휴대폰 메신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소통을 하는데, 특히 이제 단톡, 단톡방이라고 하진 않겠지만 단체 채팅방, 여기서는 뭐겠어요? 불특정한 게 아닙니다. 특정한 누군가들에게 자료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죠? 음, 이런 것들. 에스엔에스는 뭐 여러분 다 알고 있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누리집, 홈페이지 같은 거.
이런 매스미디어는 주로 쌍방향보다는 일방향이 좀 더 강해요. 물론 라디오는 쌍방향도 강하지만. 반면에 온라인 신문은 이제 정보의 수용자가 뭐 댓글, 대댓글도 남길 수 있고 좋아요, 싫어요 누를 수 있고 공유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기사를 수정할 수 있는 건 정보 생산자예요. 그래서 정보의 측면에 있을 때 정보 생산자가 하는 일과 수용자가 하는 일을 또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정보 생산자가 하는 일은 이제 기사를 냈어. 근데 기사를 수정할 수도 있잖아. 그리고 종이신문이면 배열을 이제 선정할 수가 있겠고, gatekeeping이라고 해가지고 데스크, 즉 편집자, 편집권자들이 뭐는 올려라, 뭐는 안 올려라, 뭐는 어떻게 바꿔서 올려라, 표제나 부제를 좀 더 좀 자극적으로 좀 바꾸자, 이런 어떤 설정들을 할 수가 있어요. 선별한다라는 거. 반면에 정보 수용자는 이제 받아들이는 이제 독자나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호불호, 좋아요, 싫어요를 누를 수 있고요. 공감을 할 수도 있고요. 평점을 매길 수도 있고요. 공유를 할 수도 있겠죠. 어, 댓글을 할 수도 있고요. 댓글에 대한 댓글로 자기 견해를 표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신뢰성, 타당성, 공정성, 요즘 시험에 잘 나오죠. 신뢰성은 출처가 명확해야 돼요. 출처가 없으면 안 돼요. 근데 공정성은 출처는 있으되 그게 편향된 정보면 안 돼요. 뭐 인간 강사 잘생긴 순서 일, 이, 삼 등 해봐라. 근데 유대종 일 등이야. 알고 보니까 유대종 현장 카페에서 벌인 일이야. 그럼 이런 것들은 좀 이제 공정하지 못하죠. 음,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당성. 근거가 타당한가, 근거가 정당한가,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하는 거죠. 그래서 신뢰성, 타당성, 공정성에 대한 평가가 이제 시험 문제 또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정보의 어떤 생산자와 수용자를 구분해야 돼. 그러니까 수용자가 에스엔에스로 퍼날르면서 기사를 수정할 수는 없어. 기사 수정은 생산자가 가진 몫이야. 그죠? 뉴스의 구성에 수용자가 주체적으로 참여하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령 이제 텔레비전 뉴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생산자 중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료를 이제 얘기할 때는 시각 자료. 그죠? 뭐 그림, 뭐 그림, 뭐 사진, 그 다음에 시청각 자료는 동영상이겠죠. 그죠? 시각과 청각이 결합된 건 동영상 중심, 그죠? 어, 동영상, 뭐 유튜브를 통한 동영상, 뭐 이런 것도 있겠죠. 화살표, 뭐 점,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어, 육 평 때 나왔었죠. 사진, 그림, 문구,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합쳐진 걸 복합 양식성, 그죠? 두 개 이상 합쳐진 건 복합 양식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어지간하면 복합 양식성은 있겠죠, 그죠? 문구도 있고 사진도 있으면 복합 양식성이다라고 처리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자료의 스타일 중에서도 이제 도표, 표는 이제 설명이 많아요. 표는. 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설명을 좀 많이 하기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같은 건 꺾은선 그래프는 이제 추이, 추이를 판단하기 좋고요. 막대는 차이를 판단하기 좋고요. 원은 비율 자료를 이제 판단하기 딱 좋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등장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체는 이러한 특징들이 있고요. 자료도 이런 자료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했는가, 그래서 그러한 효과를 거두고 있는가에 대한 연결성을 이제 시험 문제로 이제 물어봅니다. 이걸 자료를 활용을 했는데 이게 잘 그런 의도와 효과에 잘 맞아 떨어지냐를 이제 시험 문제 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보 설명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런 자료를 제시할 때 한눈에 보여줄 수가 있어. 한면에 보여줄 수가 있고 슬라이드를 통해서 연속적으로 이 다음 장면이 연속적으로 이제 등장하게 만들 수도 있죠. 오버랩이 되면서 연속적으로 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한눈에 연속적으로 이런 워딩들, 이런 부사어들 하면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자료를 통해서 그런 효과가 떨어졌는지 앞뒤 연결성 잘 보시고, 그리고 시의성은 시기적절성이라는 겁니다. 육 평 때 나왔었죠? 뭐 종결 표현 뭔지 알겠죠? 그죠? 음. 기본형이 다구나 냐라자 이렇게 끝나면서 의문형인지 명사형인지 이런 것도 시험 문제 자주 출몰되고 있고요. 라고 go, 라고는 직접 인용, go는 간접 인용이라는 것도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고요. 피동 표현은 기본적으로 좀 이제 주체를 숨기고 싶거나 혹은 주체를 알 수 없거나, 어, 그죠? 뭐 그러니까 행, 행동을 가한, 그죠? 행동을 가한 주체를 알 수 없거나 알려주고 싶지 않을 때, 혹은 강조 포인트가 당한 사람의 초점이 있을 때, 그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피동 표현을 사용한다라는 것도 좀 알아놓으시면 되겠죠. 앞으로 이제 표현과 이제 연결지어서 이제 그걸 고치는 문제가 이제 자주 출제가 될 겁니다. 뭐 이번에도 출제가 됐고요. 그래서 딴 거보다도 그런 어떤 이렇게 한판 정리를 해드리고 싶었고, 어, 그래서 지금 사십 번은 뭐 사실 사십 번 하기 전에 가지문을 보니까 사회 참여, 사회 참여가 필요한데 실제로는 안 하고 있어. 왜? 청소년 주도하는 사회 참여 활용 기회가 부족한 거죠. 그죠? 음, 문제의 원인이 활동 기회가 부족했다. 청소년 주도의 활동 기회가 부족했다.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 그죠? 음, 그래서 카드 뉴스를 만들었는데 카드 뉴스를 보니까 어, 여러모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거 한번 확인하고 선지와 크로스 체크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가를 읽을 때 뼈대 중심으로 잡으라고, 읽을 때. 그러니까 청소년 사회 참여가 필요한데 실제로는 안 하고 있다. 도대체 왜? 활동 기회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왜? 기관 중심이기 때문이다. 그럼 기관 중심을, 기관 중심에서 좀 벗어나서 지금 청소년 주도적 활동과 함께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해돼? 그래서 사십 번에 이제 문제들이 나온 것인데 결국에는 어, 어떤 게 있냐. 분명히 땡땡 기간 통계자료라는 워딩이 있었는데도 카드 뉴스에서 빠졌죠. 그럼 이거는 신뢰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야. 카드 뉴스만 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 번 선지 같은 경우가 이제 시험에 등장했던 것입니다. 사십 번에 이 번 선지 확인을 하시길 바라고요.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그죠? 참여 경험이 있다 없다, 그죠? 어, 그러니까 전체 중에 있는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다라고 어, 사십일 번에 이 번의 어떤 문장을 이해할 수 있어야겠죠. 사십일 번의 삼 번 선지는 기관 이미지를 더 크게 그린 이유. 이거 육 평 때도 당일, 당일은 이만큼, 숙박은 이만큼 돈이 된다. 이런 대비를 통해서 드러낸 거야. 그런 대비를 드러내기 위해서다라는 걸 이제 드러냈죠. 근데 이제 청소년의 경향, 청소년이 사회 참여를 선호해요? 지금 읽어봐서 알잖아. 사회 참여 활동기가 부족해. 도대체 왜? 운영이 기관 중심으로 운영되기 때문이다.
청소년 주도적 활동이 좀 덜하고 기관 중심이기 때문이던데, 청소년이 지금 사회 참여를 선호, 기관 중심의 사회 참여를 선호한다는 건 범주가 틀려버렸죠. 이거는 드러낸 게 지금 숙박이 우리 존나 잘 되고 있습니다를 드러내는 게 아니었어요. 육 평 때. 드러내고 싶은 건 뭐였어요? 숙박이 우리 존나 잘 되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이렇게 숙박할 때 돈이 더 잘 되는데 우리가 왼쪽에 자료가 하나 더 있었어. 숙박시설 세 개밖에 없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 세 개밖에 없군요. 관광객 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숙박수가 세 개밖에 없네요. 이런저런 돈을 못 벌겠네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싶었던 거야. 그죠? 그럼 여기도요. 기관과 청소년을 비교하는 이유가 현황을 드러내기 위해서죠. 현재 상황이 기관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지 청소년이 그걸 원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좀 말이 안 되죠. 범주가 틀렸죠. 이해돼? 그래서 필요성은 느끼고 있으나 주도적 활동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이지. 기관 중심, 청소년들이 기관 중심을 선호하고 있다는 얘기는 어, 사실과 안 맞죠. 그래서 사십일 번에 삼 번 썼, 썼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사십이 번은 이제 문법 결합형이에요. 그죠? 디귿의 연결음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이유와 결과가 되는 거죠. 부족해서 참여가 확산되지 못한다고 얘기하지. 그죠? 목적은 아니죠. 그죠? 뭐뭐하기 위하여라는 목적은 아니지. 그래서 이제 사십이 번, 삼 번 쓰는 건 어렵지 않았고, 딴 거보다 사십이 번, 사 번. 피동 표현을 사용한 이유는 주체를 좀 가리고, 그죠? 사회적 분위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죠? 주어를 강조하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능동주보다는 이제 행위의 대상인 사회적 분위기에 초점을 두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처리하면 되는 것이고. 사십삼 번 같은 경우는 자, 분명히 문제 해결, 해결은 뭐야? 청소년 주도적 활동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지금 논의 범주의 방향을 이제 보시면 결국에는 청소년의 사회 참여가 굉장히 적어. 그러니까 작문이나 매체나 문제 해결 과정이에요. 원인이 뭐야? 기관 중심으로 운영되기 때문이니까 해결책은 청소년 중심이 필요하다. 문제에서 해결로 바로 가면 너무 피상적인 결론이 떨어지거든요. 유대종은 배가 나왔다. 그러니까 살을 빼자. 응? 유대종 배가, 유대종 배가 나왔어. 그럼 살을 빼자. 배가 왜 나왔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렇다? 스트레스를 왜 받았냐? 어, 누가 괴롭혀서 그렇다? 그러면 누가 괴롭히지 못하게 해야지. 뭐 이런 것들이 문제 원인 해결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원인이 있어야 해결이 구체적으로 이제 규명이 되겠죠. 그러니까 논의 범주의 방향 그러하다라는 얘기야.
근데 그 해결이 너무 피상적이면 안 되고 구체적이어야 돼요. 논술 쓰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 그래서 해결책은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된다라는 뉘앙스를 지니는 것이고, 그 해결책이 구체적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사십삼 번의 카드 B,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씩 차근차근 쓰레기 분리 배출, 그 다음에 신호등 설치 등의 어떤 해결, 구체적인 해결 방식들이 이제 제기되고 있다라는 것. 여기를 강조하는 사십삼 번에 제일 들어맞는 건 사실 오 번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인 해결 방법 이런 것들이죠. 가장 적절한 건요, 여러분 약간 주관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드 A는 왜 갖고 왔어? 왜 참여, 사회 참여 활동 안 하냐라는 그런 어떤 질문에 대한 어떤 대답이기 때문에 이 번 선지가 틀린 이유는 참여 이유가 아니라 참여를 불참하는 이유죠. 그죠? 참여를 하지 않는 이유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 번 선지는 범주가 완전 거꾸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카드 B를 갖고 온 이유를 한번 주관식으로 생각을 해봐. 서술형 풀듯이. 적절한 문제는 아무튼 그런 생각도 이제 가져볼 필요가 있어요. 특히 사십삼 번 같은 문제, 카드 B를 왜 이제 삽입하려고 하는가? 좀 더 구체적으로 필요하거든, 해결책이. 그죠? 네. 왜냐면 어, 가와 나를 보면 그게 구체적으로 그럼 활동을 어떻게 하자는 건지 약간 막막한 경향은 있거든요. 알겠죠? 그 다음에 사십사, 사십오 어떤 사연을 얘기하는데 결국에는 관계의 문제가 생겼어요. 논의 범주의 방향은 이제 관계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관계의 문제. 문제는 관계의 문제예요. 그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관계를 이제 풀어내야겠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드러내는 것이야. 근데 우리가 눈여겨볼 건 팔월 일일 날 작성을 채팅을 했고 팔월 십이일 날, 오, 시간이 많이 지났죠, 그죠? 음. 근데 나를 보니까 웹툰은 팔월 팔일 날 옮겼어. 그러니까 팔월 팔일 날 만든 웹툰에 대해서 어, 견해들이 쭉 있었고요. 팔월 팔일, 구일, 십일, 십일일에 견해들이 이제 밑에 댓글들로 달렸고, 그것에 대해서 댓글 봤어? 라고 팔월 십이일 날 또 이제 그것에 대한 반응을 보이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사십사 번에 이 번이 나온 거야. 웹툰 제작자도 확인할 수 있다. 제작자도 당연히, 제작자도 당연히 확인하죠. 당연히라기보다는 확인 자주 해요. 그 다음에 사십사 번에 삼 번 선지는 서로 소통할 수 있다. 독자들끼리. 정보 수용자들끼리의 소통이야. 이 번은 제작자, 그러니까 생산자와 수용자의 소통을 얘기하는 거고, 삼 번은 수용자들끼리의 소통을 얘기하는 거고, 사 번 선지는 하이퍼링크, 그죠? 네, 링크로 이제 연결하는 이런 거, 해시태그나 하이퍼링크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에 등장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음, 그런 것들이고, 오 번 선지는 근데 웹툰 제작자에게 직접 묻고 답을 하는 건 아니죠, 지금. 그죠? 음. 무슨 선지 알겠어? 네, 지금 여기서 어, 이 말풍선의 내용을 이제 적어주는 어떤 그런 어떤 걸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독자들의 조언을 한번 들어보겠다. 그래서 결국에는 말풍선과 문구를 활용해서 유도해줘. 말풍선과 문구. 그죠? 여러분이라면 친구에게 미안한 마음을 어떤 말로 전하겠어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라는 문구와 말풍선을 통해서 말풍선 안의 내용을 어, 밑에 이제 댓글들로 이제 넣는 그런 어떤 좀 기발한 어떤 창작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웹툰 제작자에게 직접 아래 댓글로 물어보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 빈칸을, 그 blank, 즉 말풍선에 있는 blank를 채워나가는 것이죠. 사십사 번은 그래서 오 번 선지가 답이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것이고, 사십사 번은 일 번은 쌍방향성, 즉 사연 신청자의 입장을 반영해서 어, 작품을 만들 수도 있구나라는 거. 어, 그래서 굉장히 상호작용, 쌍방향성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싶은 게 막 느껴지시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각자료의 어떤 효과들을 보니까 이 번이 워낙 틀렸죠. 한 인물이 두 가지 사건을 겪는 게 아니라 두 인물이 한 가지 사건을 바탕으로 해서 점점 사이가 멀어지는 모습을 삼 번 선지처럼 간격이, 간격이 좀 넓어지게, 그 다음에 세로를 통한 날짜 변화를, 그죠? 그리고 양쪽으로 왼쪽과 오른쪽 보여지게 이제 만드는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문구를 통해서 글로도 적어라는 게 복합 양식적으로 적었다는 얘기일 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개념을 좀 미리 알고 있으면 매끄럽게 좀 이제 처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런 것들을 확립시키고 읽을 때의 방식, 태도 잡고 기본적인 개념들 잡고 그렇게 해서 문제를 매끄럽고 빠르게 풀어나가도록 합니다. 그 제가 이제 링크로 매체 매체를 좀 이제 매체 링크를 올릴 테니까 매체 스팀팩 어 십오 회를 만들어 놨거든요. 어, 오 회는 이제 평가원이라든지 문제들 이런 기출 문제들이고 십 회는 이제 저희 쪽에서 만든 문제니까 매체가 좀 부족한 사람들은 가서 좀 어, 여러분이 구매를 해서 이제 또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매체가 이 자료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매체 문제가 많지 않잖아. 그래서 이제 연습용으로 좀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